이 안 보자.
그냥 보자.
이 안 보자. 이제 피나니까 금방 빠질 거야.
이 피나니까 금방 금방 갈 거야 이게.
음.
이 아빠가. 어.
유진이 이 빠져야지. 지금 이가 뒤에서 나고 있잖아. 그지? 조금만 참아요.
오호.
나올 것 같은데. 와! 빠졌어! 와!
맞았어.
<laughs> 축하해.
이제다. 이제 안 아파.
축하해, 축하해.
안 아프잖아.
축하해. 잘했어.
우리 죽었.
잘했어, 유진이. 어, 잘했어.
끝났어.
엄마 휴지 줄게, 휴지, 거즈 줄게, 거즈 줄게.
끝났어. 끝났어. 온다고 음, 네.
참았어요. 꽉 물어, 꽉. 어이구. 봐봐, 봐봐.
네, 우리 애기.
앞니가 빠졌어요. 귀엽게 앞니가 빠졌어요. 잘 참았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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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자.
잘 참았어.
아빠 좋아, 보자.
잘 참았어.
유진아, 아빠가, 아빠가.
참았어.
끝나잖아. 야, 아빠, 아빠가 용기 내고, <laughs> 아빠도 너무 무서웠어, 진짜.
아이고, 잘 참았어. 아빠 엄마가 조금 더 용기 내서 일찍 빼었어야 되는데, 아이고.
응, 아빠 너무 무서웠어, 맞지?
그래도 아빠가 타이트하게 잘 묶어서 싹 뺐어.
아빠도 진짜 무서웠어. 응.
그지?
왜냐면 아빠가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당기는데, 세게 당기는데, 그 느껴지고, 이 안 빼면 어떡해.
응. 와.
그게, 그게 무서웠어,
저는
음.
아빠는.
근데 일 학년 선생님이랑 돌봄 선생님한테 보여줄 거야.
그래, 그래, 그래. 어, 유진이, 이건, 이거는 이제 이빨 요정한테
아니, 보여줘. 왜 보여줘야 돼?
아까 아니
보내야 돼.
어?
저번에 어, 입 빼야 된다고 말했거든. 입 뺐, 아니 입 뺐다고 보여줄 거야.
아니, 이 다 뺐다고 해, 선생님. 보여줄 거 없어. 그, 이거 오늘, 오늘 밤에, 밤에, 봉소, 봉소 따소 마개지, 룩소 깨지 하고 던져야 돼.
응. 아침에 보내야 돼? 퓨 보내야 돼.
응, 요정한테 보내. 이제 보내야 돼.
퓨 보내야 돼.
지금 보내야 돼. 유진이 가자.
유진이 아빠랑 갔다.
가자.
가자.
네. 응.
<laughs> 마음의 준비가 필요해? 이 이는 유진이가
다음에 또 보자.
응.
응.
아주 어렸을 때 태어나서 이제 가지고 살았던 거잖아.
응, 응, 응. 응.
안녕.
음, 이제 보내는 거야.
또,
안녕.
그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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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음,
안 예뻐라.
이발이야.
음.
또 다음에 태어나 줄 거야?
음, 또 다음에 내가 나와줄게.
응. 어, 그래요? 아빠가 유진한테 이게 티베트 속담인데 봉소따소 마게지 어, 룩소게지 봉소따소네 뭐냐면 어, 그 뭐지?
응,
동기 말 말하고 동기 어, 어, 이 이빨은 태우지 말고 어, 양양 양양들이 이리 양이들이 예쁘잖아.
당나귀. 당나귀하고 말. 양, 양이. 음.
응,
태어나시 태어나기 바라요 하고 던지는 거야.
양이처럼 나오기 바래요. 음.
양이처럼 나오게 예쁘게 나오게 바래요 하고 어, 던지는 거야.
응,
알았어?
응. 안녕.
안녕. 아빠가 던지고
음.
안녕.
올게.
잠깐만.
같이 가, 같이 가, 애기랑.
응?
안녕.
음, 안녕. 이제는 안 괜찮아.
내가 나와줄게.
<laughs> 알았어. 응, 아빠 같이 갈까?
돈대로 같이 가.
<laughs> 어디로?
오빠야, 안녕.
지붕에 던져야 되는 거 아니야?
다음에, 어, 또 내가 크게 나와줄게.
<laughs> 약속.
알겠지? 약속.
<laughs>
<laughs> 자, 어디로 던질까요?
응?
어디로 던져야 되나요?
그냥 던져, 그냥, 그냥 던지는 거야.
응. 어, 그래, 그래.
어.
유진이 안녕했어요.
빨리 해.
응.
빨리 해.
야, 동소 맞겠지,
<laughs>
동생 먹겠지.
따소 맞겠지,
따서 먹겠지.
룩소 깨지.
이렇게 먹겠지.
안녕, 바이바이.
안녕.
여기 있어요.
응, 안녕.
던진다.
멀리 던져요, 멀리 멀리.
응, 응,
던진다.
응, 멀리 멀리 보내요.
안녕.
<laughs>
<laughs>
안녕.
땅소 맞겠지, 동소 맞겠지, 룩소 깨지. 던진다.
안녕.
푸슝!
안녕.
안녕.
야, 이제 안녕 가는 거야.
<laughs> 갔어. 후후. 빠이빠이.
여기 갔어.
아, 안녕.
퓨! 별이 됐어. 응. 수고했어.
<laughs> 땡겨버려.
<laughs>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laughs> 유진이 귀여워. 앞니 빠진 아이.
가자.
언니가 됐네. 그지? 언니가 됐어. <laughs> 아유, 귀여워.
음, 음,
<laughs> 귀엽다. 이제 새 이가 날 거야.
웃을 때 이렇게.
음, 괜찮아. 유진 그렇게 해도 귀여워. 맞지?
엄마,
응. 뭔가 신기해?
응, 느낌이 이상해.
응. 엄마 봐봐. 깨끗. 이 해봐. 이 귀여워. <laughs>
야, 딸 진짜, 딸 간다. 너무 많이 찍지 마.
손 만지지 마, 손 만지지 마. 응.